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오늘 동영상은 최고의 곤충 동영상입니다. 최고의 곤충? 글쎄, 최고라는 표현은 왜 쓰냐면 사람들이 가장 혐오하는 일 순위 곤충이 아닐까 하는데요.
어, 그래서 최고였었어요?
야, 응.
저는 최고로 생존력이 좋은 곤충인 줄 알았죠.
뭐가?
최고로 생존력이 좋은 곤충이요.
뭐 그것도 최고가 될 수 있지만 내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최고의 곤충 일 번이 바로 이 바퀴벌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자, 이것은 미국 바퀴 맞지 이거?
네, 이질바퀴입니다.
이질바퀴, 미국 바퀴입니다. 야, 근데 이거 정말, 에, 이야, 비주얼 정말 끝내준다.
다리가 하나 없네요, 이 친구.
다리 봐, 다리, 다리. 아, 멋지다 진짜. 진짜 멋진 곤충입니다. 와, 이거 몇 마리야 근데? 왜 이렇게 없어? 뭐 살짝 그 뒤집어 봐봐 한번. 여섯 마리 있던 것 같았는데 아까 분명히.
어두운 구조에서 다 들어갔지 밑으로.
그렇지, 그렇지. 야, 이것들이 좀 경계를 하네 그래도.
어. 네.
자, 보십시오. 바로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질바퀴.
좋아해요?
좋아하는 사람 많더라고 이거 바퀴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질바퀴입니다. 이질바퀴 감상하십시오. 자, 이 동영상은 가능하면 식사 시간에 안 올립니다. 자, 약충도 있고요. 날개가 없는 것이 약충입니다. 성충도 있고요.
일단 이거는 썸네일을 무조건 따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자, 이 멋진 자태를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와, 최고의 곤충. <laughs> 최고의 곤충이 자꾸 그러네. 하여간 어쨌든 간에 가장 관심이 많은 곤충 중에 하나인 이질바퀴 동영상입니다. 멋집니다. 개인적으로요. 크, 봐라 이거. 가시 봐라, 가시발톱. 와, 어? 또 있네 옆에? 잠깐만요. 오호, 여기 또 있습니다. 바퀴가 한 종이 아니로군요.
네, 얘들은 이제 보시다시피 색깔이 까맣죠?
와, 아하.
이름도 먹바퀴입니다.
자, 약간 아까보다는 좀 색깔이 짙어가지고 이름이 붙었나 본데, 아, 요 약충은 또 안 까맣지 않네. 어쨌든 간에 이 바퀴벌레의 이름은, 국명은 먹바퀴입니다. 먹바퀴, 먹바퀴. 번역씨 어디 갔어? 이 먹바퀴는 주로 서식 환경이 어떻게 돼요, 이거? 우리나라에서는?
어, 일단은 그 주로 산 주변에, 예, 산 주변이지만 때로는 도시에서도 출몰하고요.
아, 한 주변. 아하.
그리고 주로 집에, 집 주변, 화장실 주변, 그리고 하수구 쪽 그런 곳에 서식합니다.
아하. 아, 집 주변. 아하. 어허. 야, 이걸 좋아할 리가 없네, 사람들이 또. 환경이 딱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.
또 밤에 보면 굉장히 크기가 커서, 네.
어허. 어, 크기도 크다, 먹바퀴.
흔히 중부지방에서 많이 나타나는 종이 집바퀴라는 종인데 그 종에 비해서 좀 더 크고 넓적하고 또 밴들밴들하게 생겨서, 네, 좀
아. 아하. 아하. 으흐.
딱 바퀴벌레 하면 상상하는 이미지가 이거 같아요.
<laughs>
그냥 까맣고 더듬이 길고.
그러면 이질바퀴하고 먹바퀴하고 어때요? 이건 이질바퀴, 이거는 먹바퀴. 생김새는 이질바퀴 훨씬 난데?
아무래도 좀 무늬가 있으니까 좀 낫죠.
<laughs>
이 친구에 비하면 선녀 같죠, 아주.
봐, 이거 봐. 이거 봐.
예뻐요.
와, 예쁘잖아.
예.
하긴 이거 권혁 씨는 이거를 뭐 혐오하거나 하지 않잖아.
가슴에 무늬도 있고.
예뻐하잖아, 사실.
예, 그렇습니다.
한 마리 잡아볼까요?
나도, 나도 이거 이뻐합니다. 바퀴벌레.
네.
야, 최고의 곤충입니다.
어우, 매끈매끈.
바퀴벌레. 바퀴벌레를 싫어하시는 분이 많은데 왜 싫어할까나 모르겠어.
밥 먹다가 나와서 싫어하는 거 아닐까요?
아니, 밥 먹다가 이게 나온다고 싫어할까?
밥에서 나와서 싫어하는 수도 있죠.
아, 하긴 곤충을 싫어하는데 하필이면 사람들이 뭐 제과점이나 이런 데서 가끔 보거든 이거를.
네.
그래서 싫어하는 것 같아.
예.
예를 들면 샌드위치를 먹었는데 바퀴벌레가 한 마리 들어있었다던가.
사실 이거를 꽃 위에서 봤으면 별로 안 싫어할 것 같은데.
이 한 마리가 아니라 반 마리가 가장 끔찍하죠.
아이 참, 이거 억울해. <laughs> 좀 억울하네. 사실 억울하네. 자, 바퀴벌레가 우리를, 우리가 환경을 깨끗하게 해놓으면 그렇게 또 위험한 곤충도 아닙니다.
예.
오늘 동영상은 바퀴벌레 동영상입니다. 먹바퀴, 이질바퀴, 미국바퀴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곤충입니다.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와, 멋있다.